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자, 이제 우리 오늘 이제 8장에서 마지막 시간 형용사 종류 파트만 이제 좀 하면 되겠고요. 이제 이걸로 이 수업 마지막으로 해서 이제 첫 번째 권은 끝나고 이제 2장, 2권이죠. 2권. 2권으로 영잘원 기초문법 2권으로 넘어가게 되겠네요. 자, 이제 그래서 이제 마지막 시간에 해야 될 부분은 형용사, 우리 저번 시간에 이제 뭐 위치랑 그 다음에 용법에 대해서 얘기를 했었고요. 이제는 좀 형용사의 종류가 좀 다양하죠. 이 다양한 종류들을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먼저 이제 형용사 종류 생기고 먼저 형태를 좀 봐봐야 될 것 같아요. 형태는 형용사 역할을 할 수 있는 애들 중에서 형태는 뭐 그냥 일반 형용사 형태가 될 수가 있겠고요. 그 외에도 이제 이렇게 일반 형용사 외에도 그냥 분사 형태, 분사라는 애는 뭐 이따가 보겠지만 ing나 pp 형태를 바로 분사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 다음에 전치사 플러스 명사 형태가 있을 수 있고요. 그 다음에 to부정사도 똑같이 형용사의 역할을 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일반 형용사라는 애, 일단은 그냥 우리가 형용사라고 알고 있는 애들 있죠. 그죠? 그냥 자체로, 자기 자체로 명사를 수식해주는 역할을 하는 단어죠. 그죠? 단어 자체가. 자, 아름다운, 그죠? 똑똑한, 늙은, 나이든, 뭐 새로운, 큰, 뭐죠? 이런 것들 말고도 굉장히 많은 것들이 자기 스스로 이제 명사를 수식하는 역할을 하는 단어들이 있습니다. 이런 애들을 이제 일반 형용사라고 하고요. 얘네들은 그냥 우리가 좀 형용사라고 하는 애들이니까 그냥 좀 외워둔다든가 뭐 이렇게 좀 접근을 하시면 될 것 같고, 그 외에 이제 중요한 애들이 분사라는 애들이 있습니다. 분사라는 애는 ing 형태로 쓰이는 애들하고 pp 형태, 과거분사로 쓰이는 애들이 있습니다. pp 형태 과거분사는 뭐 전에도 얘기를 했었죠. 우리가 이제 동사라는 애들이 세 가지 형태로 불린다, 세 가지 형태로 변한다라고 얘기를 했었습니다. 그죠? 자, 이 세 가지 형태로 변하는 거에서 마지막 세 번째 거, 그죠? 이게 과거 분사라고 얘기를 했었죠. 뭐 예를 들어서 뭐 work라는 애들이 있다 그랬을 경우에는 work가 되겠죠. work라는 애들은 이 형태로만 쓰이는 애가 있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로 과거형이 worked라고 쓰이죠. 그죠? worked, 그죠? 뒤에다가 ed를 붙여서 씁니다. 그죠? 그리고 마지막에 하나 더 있죠. 그죠? 마지막으로 하나 더 쓰는 애들이 똑같이 work ed로 쓰이죠. 그죠? 뒤에 e를 ed 형태가 붙게 된다. 요 형태가 동사들은 이런 형태, 세 가지 형태가 존재한다고 얘기를 했었습니다. work, worked, worked. 뭐 요것만 있는 게 아니라 뭐 다른 형태로도 많이 변하긴 하는데 어쨌든 간에 과거와 과거 분사까지 해서 세 가지 형태가 존재한다라는 거.
그 중에서 요 세 번째 거를 바로 PP, 과거 분사라고 부른다는 얘기입니다. 이해가 되셨죠? ing라는 거 잘 아시죠? 이제 보통 이제 work에서 ing 붙으면은 working이 되겠죠. 요 working 형태가 바로 현재 분사라고 불리는 애가 될 거란 얘기예요. 그래서 이 분사 종류에는 현재 분사, 과거 분사 두 가지가 있는데 얘네들이 바로 형용사 역할을 한다는 얘기입니다. 이해가 되셨죠? 자, 그래서 it is an interesting game 이라고 얘기했을 때 interesting이 하는 역할이 뭡니까? 그것은 재밌는 게임이다 라는 뜻이 될 테니까 재밌는 것이 지금 게임이 되겠죠. 그렇죠? 자, 그래서 interesting 자체가 게임을 수식해주는 형용사 역할을 하고 있다라는 거. 당연한 얘기가 될 거고요. 그 다음에 there is a hidden signature in the picture 라는 애 한번 봐볼게요. hidden이라는 애가 지금 있죠. 그죠? hidden이라는 애가 있는데 얘는 hide의 이제 과거 분사가 됩니다. hide, 그 다음에 hid, 그 다음에 hidden 이렇게 바뀌죠. hide, hide, 그 다음에 hid, hid, 그 다음에 지금 세 번째 것처럼 hidden, hidden 이렇게 세 가지 형태로 변하게 된다는 얘기예요. 자, 그러니까 뒤에 나오는 pp 형태로 지금 이 hidden이 쓰인 거죠. 그죠? 과거 분사가 쓰인 겁니다. 이 과거 분사가 뭐죠? Hide는 숨기다 라는 뜻이 될 테니까 hidden 했으니까 숨겨진 이라는 의미가 될 겁니다. 뭐 이거는 이 분사 내용은 우리가 다음 권이 되겠죠. 다음 권에서 2권 정도에서 분사에 대해서 자세하게 하게 될 텐데 그때 이제 보게 될 거고요. 우선 중요한 거는 이렇게 의미상으로 숨겨진 시그너처가 되겠죠. 서명이 되겠네요. 서명. 서명인 서명인데 어떤 서명? 숨겨진 서명이에요. 그죠? 그러니까 hidden 자체가 마찬가지로 signature라는 명사 수식해주는 뭐로? 형용사로 쓰이고 있다는 거. 이해가 되셨죠? 그 다음 거 people are interested in the game 이라고 했을 때 <coughs> 여기서 interested는 위에서 봤던 interesting하고는 약간 틀리죠. 그죠? interest라는 자체는 자기가 일반적으로 딱 자기가 수식해주는 명사가 있는 게 아니고요. 그죠? 직접적으로 수식해주는 게 아니라 앞에 있는 누구? 주어를 지금 설명해주고 있죠. 그죠? people이 지금 흥미롭고 있는 거죠. 그죠? 게임에 대해서 좋아하고 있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interested가 people 주어를 설명해주는 보어로서 쓰인 것 같다 라고 볼 수가 있다는 얘기야. 자, 그러니까 요 앞에 있는 interesting과 interested의 차이는 뭐예요? 우리가 저번 시간에 배운 거에 따르면 interesting은 지금 명사 바로 수식해주니까 뭐? 한정적 용법, 그죠? 그런데 interested는 지금 보어 역할을 해주고 있으니까 뭐? 서술적 용법으로 쓰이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죠? 그러니까 이 ing랑 pp 형태도 다 똑같이 서술적인 용법, 그 다음에 한정적 용법으로 다 쓰일 수 있다는 거, 이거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분사 외에도 전치사 플러스 명사가 형용사 역할을 하기도 합니다. 이건 우리가 워낙 많이 얘기했었죠. 그죠? 명사 뒤에서 전치사 플러스 명사가 쓰였을 경우에 이 전치사 플러스 명사를 바로 형용사라고 부를 수가 있겠다. 그래서 명전명 얘기했었죠. 그죠? 명전명이 명사구가 될 거고요. 그죠? 전명이 바로 형용사 역할을 한다 라고 얘기를 했었습니다. 그죠? 기억나시죠? The book on the table is mine 이라고 얘기를 했을 경우에 책이긴 책인데 책이 바로 뭐죠? 내 거가 되겠죠. 그죠? 네, 진짜 주어는 이제 책이 될 텐데 책이긴 책인데 어떤 책이 되는 거야? On the table. 그죠?
책상 위에 있는, 식탁 위에 있는 그런 책이 될 거예요. 그죠? 이 on the table 자체가 book에 대한 어떤 상태를 얘기해주고 있기 때문에 수식 관계로 볼 수 있다는 얘기예요. 그죠? 전치사 플러스 명사 자체가 지금 앞에 있는 명사를 수식해준다. 그래서 형용사로 볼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이해가 되셨죠? 그 다음에 이제 뭐 to부정사 자체도 형용사로 쓰일 수가 있는데, 우리가 이제 to부정사라는 애는 우리 그 명사 부분을 할 때요. 그죠? 명사구 뭐 이런 얘기를 하면서 to부정사 자체가 주어 역할을 한다든가 목적어 역할을 한다든가, 그죠? 이런 역할을 한다라고 얘기를 했었습니다. 그죠? 그래서 to부정사 자체가 명사구로서 쓰일 경우에 주어 역할을 할 때 뭐라고 불렀었죠? 명사적 용법이라고 얘기를 했었죠. 그것과 마찬가지로 to부정사는 명사로만 쓰이는 게 아니라 이제 형용사로도 쓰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주어 역할을 하지 않고 명사를 수식해 줄 때 그때 바로 to부정사가 형용사적으로 쓰였다. 형용사적 용법으로 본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해가 되셨나요? 자, 그래서 명사 뒤에서 수식할 경우에 그때 to부정사가 형용사 역할을 한다. 그냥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I need something to eat. 한번 봐보세요. 나는 필요합니다. 뭐가 필요하죠? 뭐가 필요하지? something이 필요하죠. 얘는 목적어가 될 거예요. need, 필요한 것에 대상, 목적어가 될 거죠. 그죠? 자, 근데 필요하긴 필요한데 뭐가 필요한 거야? 먹을 무언가가 필요하죠. 그죠? 이 to eat, 먹을 무언가가 될 테니까, 먹을 무언가가 될 테니까 무언가를 to eat이 지금 뒤에서 수식해 준 거로 볼 수가 있다는 얘기예요. 이 to부정사가 그래서 무슨 역할을 한다? 형용사 역할을 한다. 명사 수식하니까요. 그러니까 형용사적 용법이라고 볼 수가 있다는 얘기입니다. 이렇게 형용사의 종류는 그냥 일반 형용사뿐만 아니라 분사 ing에다가 그 다음에 과거분사 그 분사 형태에서 맨 뒤에 있는 애, 그죠? 요거에다가 그 다음에 전치사 플러스 명사에다가 to부정사까지 굉장히 다양한 애들이 형용사의 역할을 할 수가 있다는 거 알아주시면 되겠네요. 자, 그 다음에 이제 형용사의 종류를 한번 봐볼게요. 이 형용사의 종류라는 애들은 지금 봤던 이제 형용사의 형태와는 좀 약간 틀립니다. 우리 그 전장에서 했었던 뭐 ing니 뭐 이런 애들은 말 그대로 형용사의 모양과 관련된 애들이고요. 그 형용사의 모양 말고 일반 형용사들 있죠. 일반 형용사들. 이 일반 형용사들은 형용사 하는 역할에 따라서 좀 이름들이 다양해요. 다양한데 솔직히 말해서 이것들 다 외울 필요 없습니다. 뭐 성상 형용사가 있고 수량 형용사가 있고 지시 형용사, 대소 형용사, 신구 형용사 뭐 이렇게 있는데 그냥 형용사, 일반 형용사들 뭐 위주로 되어 있는 애들이다. 이렇게만 봐주시면 되고요. 이름 외우실 필요는 없습니다. 뭐 그냥 보시면 됩니다. 수량 형용사 숫자 나타내는 애들이다. 지시 형용사 지시하는 애들이다. 대소 형용사 크고 작고, 그죠? 신구 형용사는 오래되고 덜 오래되고 new와 old 같은 애들, 그죠? 그것과 관련된 형용사들이다. 굳이 그러니까 이름을 알아두실 필요는 없습니다. 그래도 이제 개념은 좀 잡아봐야 될 테니까 한번 봐봅시다. 자, 성상형용사는 성질이나 상태, 그래서 성상이에요. 성질이나 상태를 나타내는 형용사예요. 분사 같은 것들도 여기에 이제 속할 수가 있겠죠. 자, 성질이나 상태, 성질, kind girl, 뭐죠? 소녀에 대한 성질이죠. 어떤 성질이지?
뭐 친절한 성질을 나타내주고 있네요. Clear sky 마찬가지입니다. 상태 나타내주고 있죠. Sky의 상태, 깨끗한 하늘이 되겠네요. Wooden chair. 자, 성질이 되겠죠. 나무로 되어 있는 chair. 자, 나무가 성질을 나타내, chair의 성질을 지금 wooden이 나타내주니까 성상형용사라고 볼 수 있다. Wooden 갖다가 그냥 뭐 재료를 나타낸다 그래서 뭐 재료 형용사 뭐 이렇게 얘기도 하는데 그것까지는 알아주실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아까 말한 것처럼 분사도 여기에 속한다고 얘기를 했었죠. Running water. Water가 지금 흐르고 있죠. Running은 달린다라는 의미보다는 여기서는 흐르다라는 의미로 쓰였다라고 보는 게 좋습니다. 자, 흐르는 상태를 나타내주니까 성상이라고 볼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Lost child, lost는 뭐죠? Lose, lost, lost 이렇게 바뀌죠. 그죠? Lost 자체가는 PP 형태, 과거 분사예요. 그죠? 자, lost가 지금 잃어버린 child가 되겠죠. 그죠? 잃어버린 child가 될 거예요. 자, 그러니까 잃어버린 자체가 child, 아이의 상태를 나타내주고 있다라는 거. 그죠? 그러니까 성상 형용사로 볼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ing와 pp 형태, 과거 분사, 현재 분사, 과거 분사도 다 셀 수 있는 것을, 성상을 나타내는 것, 성질과 상태를 나타내는 그 형용사의 분류에 들어갈 수가 있겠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해가 되셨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수량 형용사라는 애를 한번 봐주셔야 될 것 같아요. 수나 양을 나타내는 형용사가 바로 수량 형용사가 될 거예요. 수와 양, 그죠? 자, 대표적인 애가 이제 many, much 뭐 이런 애들이 될 텐데 many 한번 먼저 봐볼게요. Many라는 애는 특징이 뭡니까? 가산명사 앞에서만 수식한다. 우리 저번 시간에 대명사랑 명사 같은 걸 할 때 우리가 many에 대해서 얘기하면서 잠깐 슬쩍 얘기했었죠. 자세하게 보자면은 셀 수 있는 명사 앞에서 수식 가능하다. 요거 알아주시면 된다는 얘기예요. 셀 수 없는 명사 앞에서는 쓸 수 없다라는 거. 그죠? A lot of, lots of, a good many 같은 애들. 요것과 같습니다. 그냥 얘네들은 지금 요 세 가지는 그냥 바로 many로 그냥 바꿔서 보시면 돼요. A good many도 여러분들 a good many가 도대체 뭐야 라고 생각하실 필요 없이 그냥 a good many 나오면은 그냥 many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아시겠죠? Many보다 더 많은 의미를 쓸 때 a good many를 쓰거든요. 근데 의미상으로는 많은 거나 더욱 많은 거나 뭐 비슷한 얘기죠. 그렇기 때문에 의미상으로는 그냥 many로 본다 이렇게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예제를 한번 봐보시면 There are many eggs in the kitchen. <clears throat> Many라는 애가 지금 셀 수 있는 명사 누구? Egg라는 애 앞에서 쓰였죠. 그죠? 중요한 거는 이제 가산명사 앞에서 쓰였을 경우에 many는 하나 이상을 나타내주기 때문에 반드시 복수형을 써준다는 거. Many 뒤에는 반드시 복수형이 나와줘야 됩니다. 아시겠죠? Many 뒤에는 무조건 복수형이다. 오케이. 넘어가고요. A lot of dogs are running down the street. 마찬가지가 되겠죠. A lot of 뭐랑 같다? Many. Many로 바꿔서 보면 좋다. 자, many 나왔으니까 뭡니까? 뒤에 dogs는 반드시 복수형으로. 그죠? Dog가 아니라 a lot of dog. 그 다음에 many egg. 요 형태로는 절대로 쓰일 수 없다라는 얘기죠. 그죠? Many eggs 아니면은 a lot of dogs. 이 형태로 써줘야 된다. 이해가 되셨죠? 그 다음에 참고를 해주실 게 하나 있는데 many a 단수명사라는 게 있습니다. Many a라는 애는 우리가 대명사 하면서 잠깐 얘기를 한 것 같은데 many 다음에 a가 붙어서 쓰일 수가 있겠죠. 그죠?
근데 이제 many랑 a랑 어떻게 붙여서 쓰냐, 그럴 수가 있을 것 같은데 아무런 신경을 안 쓰셔줘도 됩니다. 그죠? Many a 자체는 그냥 수식, 아, 저거, idiom처럼요. 숙어처럼요. 그냥 외워서 그냥 쓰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many랑 a랑 붙여서 쓸 수 있나 그런 생각은 안 해주셔도 되고요. 우선은 차이점만, many와의 차이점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Many와 many a는 의미상으로 똑같이 많다, 많은 이라는 의미가 맞지만, many a라는 애는 a가 나왔기 때문에 그 뒤에 단수 형태가 나와야 되는 반면에, many라는 애는 아까 말한 것처럼 많다라는 의미니까 뒤에 복수형이 나와야 되는 겁니다. 이해가 되셨죠? 그래서 many a 단수명사, 그 다음에 many 뒤에는 복수명사, 이렇게 나눠서 보시면 된다는 얘기예요. 의미는 둘 다 같다. 그래서 many a students가 아니라 지금 누가 나왔죠? student가 나왔다는 거, 그죠? student가 나와서 그 뒤에 makes라고 해서, 그죠? 단수 동사가 나왔죠, 그죠? 앞에가 단수이기 때문에 그렇다는 얘기입니다. 이해가 되셨죠? 이렇게 의미상으로는 많은 학생들이라고 해서 many student랑 같다라는 거, 이게 중요합니다. 아시겠죠? 뭐 그거에 대한 얘기가 지금 뭐 우리 197페이지, 8페이지 지금까지 한 내용들이요. 7페이지, 8페이지에서 쭉 나와 있고요. 지금 우리가 보는 이제 성상형용사, 수량형용사에 대한 얘기가 이제 199페이지가 에 나와 있는데 199페이지 뒤에 보시면은 이제 200페이지에 many a 단수명사에 대한 얘기가 나와 있습니다. 뭐 그거가 굉장히 중요한 얘기 때문에 꼭 지금 설명했듯이요. 그거 반드시 알아두시고 그 뒤에 내용과 책에 있는 내용과 같이 연결해서 그 예제들과 같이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자, 그 다음에 우리가 봐줘야 될 게, many를 봤으니까 much를 한번 봐봐야 되겠죠? Much는 그냥 따로만 알아두시면 돼요. Many는 셀 수 있는 명사와 much는 불가산 명사, 셀 수 없는 명사와 사용한다. A lot of, a good deal과 같습니다. A lot of 똑같죠, 그죠? 앞에 나왔던 many와 a lot of라는 애, lots of라는 애는 셀 수 없는 명사, 셀 수 있는 명사와 다 같이 쓸 수 있는 애예요. 좀 특이한 애죠. 자, 그 다음에 a good deal of라는 애가 있는데 아까 봤던 애, a good many라는 애가 있었죠, 그죠? Much라는 애는 good many가 아니라 good deal이라는 애랑 같이 씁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I don't drink much wine. 자, 와인이라는 애는 우리 명사할 때 배웠었죠? 셀 수 없는 명사였죠, 그죠? 물질 명사라고 해서요, 그죠? 그래서 many wine이 아니라 much wine 형태로 써줘야 된다는 거, 그죠? 그 다음 거 money라는 애 셀 수 있었다고 그랬으니까 셀 수 없다라고 얘기했었죠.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a lot of 형태로 이렇게 써줘야 되는 게 옳겠다. A lot of는 뭐 셀 수 있는 명사, 셀 수 없는 명사 다 쓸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사용 가능하다. 자, 그 다음 거 few하고 little을 좀 한번 봐볼게요. Few, little 똑같습니다. Much와 many 같이 보시고요. Few와 little 같이 봐주셔야 됩니다. Many와 much는 셀 수 있는 명사, 셀 수 없는 명사, 많다는 의미고요. Few와 little은 셀 수 없는 명사, 셀 수 있는 명사긴 한데 의미는 뭐죠? 적다라는 의미가 되겠죠. 그죠? 자, 그래서 a few라는 애는 가산명사에 쓰고요. Little이라는 애는 불가산 명사에 씁니다. 셀 수 없는 애와 같이 쓴다는 얘기요. 그래서 He has a few friends. Friends라는 애는 셀 수 있는 명사죠. 그러니까 앞에 a few라는 애가 나왔고요. I have a little money. money라는 애는 방금 위에서 본 것처럼 셀 수 없는 명사였었죠. 그죠? 그렇기 때문에 a little이라는 애가 나와야 된다. 많다, 적다라는, 여기 a few는 이제 작다라는 얘기가 될 거고요. A little은 이제 적다라는 의미가 되겠죠. 그죠? 양과 관련, little은 이제 양과 관련되어 있는 거고요. few는 이제 수와 관련되어 있는 거다. 이렇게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중요한 게 있는데 참고해 주셔야 되는데 굉장히 중요합니다. a라는 애가 만약에 없으면은 적고 약간이라는 의미, 적은이라는 의미로 쓰이는 게 아니라 거의 없는 의미라는 의미로 쓰입니다. 아시겠죠? A few는 여기서는 he has a few friends 하면 약간 있다라는 의미가 될 거고 I have a little money 하면은 조금 있다라는 의미가 될 텐데 a가 만약에 여기서 빠져버리면 무슨 의미? 거의 없다라는 의미로 다 변해버린다는 얘기예요. 이해가 되셨죠? 그래서 he has few friends 하면은 친구가 거의 없다라는 얘기예요. There is little hope 했을 경우에도 마찬가지로 희망이 거의 없다라는 의미로 쓰인다라는 거. A little과 few 요것과는 완전히 의미가 굉장히 틀려질 수가 있다는 거 꼭 알아두시길 바라겠네요. 자, 그 다음에 우리가 마지막으로 봐줄 게 수사라는 애가 될 겁니다. 수사. 마지막에 이제 책으로 보면요. 맨 마지막 페이지 앞에가 되겠죠. 202페이지가 될 텐데 거기에 이제 나와 있는 수사 내용을 좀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 수사하고 영어로만 연결돼 있어서 그냥 여러분들이 그냥 간단하게 봐주시면 되는데 다른 것들은 그냥 책으로만 보시고서 예제들만 보시면 될 것 같고 반드시 여러분들이 정리해 주셔야 될 게 기수와 서수에 관련된 얘기가 될 겁니다. 이 기수와 서수라는 거는 여러분들이 일반적으로 일반 생활에서 굉장히 많이 쓰는 애들입니다. 기수라는 애 자체는 1, 2, 3, 4를 나타내는 거고요. 서수 자체는 등수와 관련 있는 거죠. 그래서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그죠? 우리나라 말로 하면은 기수는 1, 2, 3, 4가 되는 거고요. 서수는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그죠? 어떤 등수, 등급과 관련되어 있는 애들이 바로 서수가 될 거다라고 보시면 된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기수는 1, 2, 3, 4니까 1, 2, 3, 4가 되겠죠. 그죠? 1, 2, 3, 4가 될 텐데 서수라는 애는 첫 번째, 두 번째라고 했으니까 first, second, third 이 형태로 간다는 거. 이게 중요하겠죠? 자, 뭐 기수는 여러분들 잘 알 거예요. 1, 2, 3, 4, 5, 6, 7 뭐 이렇게 가죠. 그죠? 다 뭐 10까지는 뭐 거의 다 아실 거라고 생각을 하고 서수라는 애들은 이제 그와는 반대로 좀 잘 모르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First, second, third까지는 대충 아시는데 그 다음부터 잘 모르시는 것 같아요. 그 다음부터는 똑같습니다. 4 다음에 그냥 th 붙이시면 돼요. 나머지 다 똑같아요. Fourth, six, six에다가 th 붙여서 sixth, 그 다음에 7에다가 th 붙여서 seventh, 이렇게 th를 붙여주시면은 전부 다 서수로 변환된 거다라고 봐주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의미상으로는 그래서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뭐 이런 의미가 될 수 있겠다라고 알아주시면 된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저번 시간에 우리가 every랑 저번 시간에 이제 대명사 얘기를 하면서 every 뭐 그 다음에 명사 앞에 뭐 서수가 있기도 하고 뭐 기수가 있기도 하고 뭐 얘기를 하면서 얘기를 했었죠. 그죠? 그때 뭐 나왔었던 서수라는 얘기가 바로 여기서 말하는 애 first, second, third라는 애, 이런 애들을 나타낸다는 거 아시겠죠? 자, 그래서 뭐 책 내용 보시면은 기수에 대한 얘기 굉장히 뭐 지금 30까지 나와 있고요. <clears throat> 그 다음에 203페이지에 보시면 서수라는 애들도 뭐 1부터 50에 대한 얘기까지도 이제 그 뭐 모양 따라 그 다음에 영어에 따라서 지금 나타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봐주시고 이 형태가 third까지 서수 같은 경우에는 third까지 간 다음에는 그 다음엔 다 전부 다 어떻게 되어 있다? Th가 붙어서 있더라. 이 정도만 봐주시면 되겠다라는 거 아시겠죠? 그 외에 이제 뒤에 나와 있는 부분들이 참고해서 봐줄 부분들이 이제 204페이지에 뭐 수의 단위 100, thousand, million, billion, trillion 같은 애들이 지금 나와주고 있는데 이 앞에 그냥 숫자 붙여서 그냥 쓴다. 그래서 200, 300, 400 뭐 당연한 얘기이기 때문에 굳이 쓰지 않고요. 그죠? 그 다음에 100 million에 대한 얘기 그 밑에 참고해서 두 가지가 또 나와 있죠. 뭐 hundreds, hundred에다가 s 붙을 수 있다라는 거. 이럴 경우에는 의미상으로 뭐 200, 300 이런 의미가 아니라 수백이라는 의미로 쓰인다는 거. s만 붙이면 그냥 수백, 수천, 수만 이렇게 간다는 얘기입니다. 이해가 되시죠? 그거에 대한 얘기니까 한번 쭉 보고 넘어가시면 될 것 같고요. 204페이지부터 마지막 이제 206페이지까지가요. 이제 수 읽는 법이 나와 있는데 요것들은 여러분들이 영어 이제 읽기라든가 독해 같은 것들 할 때, 그죠? 뭐 아니면 대화 같은 것들 할 때 굉장히 유용하게 쓰일 수 있는 부분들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부분들은 꼭 읽으시고 이해를 좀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뭐 어려운 얘기는 아니기 때문에 아, 이런 게 있겠구나, 이 정도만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까지 해서요. 형용사 부분 파트는 다 정리가 됐고요. 형용사 종류까지 다 봤기 때문에 우리 이제 이 책에 있는 내용들은 전부 다 다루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1권 이제 다 끝났네요. 자, 그래서 기분이 좋으실 것 같아요. 이제 첫 권을 끝냈기 때문에 한 권 이제 뗀다라는 게 굉장히 기분 좋은 거죠. 다음 거부터 이제 2권, 3권이 물론 남아있긴 있지만 1권 하나 뗀 거 자체로도 이제 기초적인 것들은 우리가 많이 다뤄본 겁니다. 이제 2권, 3권부터는 그 기초적으로 다뤄본 것들을 좀 더 심화적으로 끌고 간다라고 생각을 하시고요. 더 세부적으로 우리가 지금 1권에서 나왔던 부분들을 더 세부적으로 이제 자세하게 들어가서 보게 될 거라는 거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까지 해서요. 첫 번째 기초문법 1권 마치도록 하고요. 다음 시간에 2권으로 해서 새 챕터에서 시작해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수고 많으셨습니다. 다음 시간에 뵐게요.